어서 오세요. 예, 어서 오십시오. 이게 뭐냐? 이게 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이거. 망고의 빨갱이 새끼들 이거. 대가리로 그냥 헤드샷을. 실례합니다. 미리 말씀드리는데 어제 그 새끼 이름이 뭐였냐? 뭔 TV였다고? 어제 그 빨갱이 새끼 한 마리 있잖아요. 뭐였지? 너무 많아가지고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. 예. 보영. 아이, 보영이다. TV 보영.
TV 보영.
예, 보영.
TV 보영.
예, 걔는 오늘 내단에 고소장 접수했습니다. 바로 보내버려요. 예. 말로 하는 게 아니라, 예. 그 죄가 있고 없고 벌금을 맞든지 안 맞든지 정황이 있으면 우리 캡처해서 바로 고소장 넣어버립니다. 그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. 예. 이 새끼들이 여기저기에서 주댕이를 함부로 놀리는 버르장머리가 있어가지고 그 누군가는 해야 될 일입니다. 야, 이것들이 그 막상 이런 놈들 제가 높은 확률로 잡아놓고 보잖아요. 저 한두 번 잡아본 거 아니거든요. 제가 예전에 이제 온라인 게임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전 전설이었죠. 레전드였습니다. 예. 나이키 성애자가 아니라 이제 요분이 나이키 대리점을 하셨던 분이라 요분이 협찬하고 있습니다. 그죠? 너 또 뭐에 꼽혔냐? 간수님, 너 뭐에 꼽?
예.
집중 좀 하세요. 예, 이분 꼽히시면 두 가지를 동시에 못 하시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이제 온라인 게임을 하면 이런 게 흔하지 않아요. 그 막 욕짓거리 하고 뭐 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놈들 별의 놈들 많죠. 근데 그런 애들을 제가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요령이 생겨요. 사기치고 그 뒤통수 까고 이런 놈들 고소장 딱 요새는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거든요.
내탄이라고 여러분들도 참조하십시오. 그게 이제 JPG 파일로 넣으면 안 돼요. 증거자료를. 항상 PDF로 변환시켜가지고 증거자료 딱 이 attach 해가지고 내탄에 접수를 딱 하잖아요. 무조건 사건 접수는 받습니다. 죄가 있든 없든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. 사건 접수 무조건 받아요. 거기서 경찰이 고소 접수를 하면 바로 관할서에다가 통보하고 그 바로 조회 떠요. 조회 떠서 그 새끼한테 연락 갑니다. 그 새끼 먼저 출두를 해야 돼. 피고발인이나 피고인. 뭐야 이 새끼. 뭔 짓 해놨냐 이거?
아, 뭐 테이프로 붙여놨습니다.
일 좀 하자 건수야.
예, 죄송합니다.
그 피고인 신분으로 무조건 소환해요. 예, 무조건 소환하죠. 소환하면 그거 진짜 괴롭습니다. 장난 없어요. 이 꼬맹이들. 근데 높은 확률로 이거 온라인 상태에서 깝치는 애들 있죠. 여러분들한테 막 벨라도 뭐 좀 아는 것처럼 떠들고 지랄하는 놈들 있잖아요. 잡아보면 대부분 고삐리 새끼들이에요. 고삐리 새끼들. 100% 고삐리입니다. 얘들은 100% 거의 99% 고삐리들인데 고소장 딱 접수시켜 놓고 경찰이 이제 대면 조사를 한단 말이에요. 저는 안 부르고 상대를 먼저 불러요. 예. 부르면 높은 확 거의 대부분의 애새끼들이 잘못했습니다 하고 거기서부터 빌죠. 예. 바로 빌어요. 절대 안 봐주죠. 야들한테 제일 큰 무기는 경찰서 가는 것보다 너가 엄마한테 일러버려 이 새끼야. 요거 제일 무섭습니다. 예. 엄청납니다. 근데 어제 그런 애들은 전 딱 알아요. 제가 이 온라인 커뮤니티 생활을 진짜 원조거든요. 원조. 원조입니다. 원조. 원조인데 아이디나 하는 짓거리 딱 보면 티가 나요. 걔는 100% 보배드림이라니까요. 보배드림. 보배드림이에요. 이 보배드림의 <clears throat> 각 커뮤니티별로 그 특징이 있어요. 특징이 있고 고소를 쳐 찌르면 <clears throat> 그 나오는 반응도 딱 특징이 있습니다. 이 보배드림들은 어떠냐면 이 새끼들이 없는 새끼들이 대출을 내가지고 차를 산단 말이에요. 이 보배드림 새끼들이. 양아치 카의 양산지죠, 거기가. 이 허세가 뒤져버려요. 거기에서 사기꾼들이 엄청 나오거든요. 예. 그 양카라고 하죠. K5를 무슨 그 K9 전차로 만들고 지랄하는 놈들이에요, 그것들이. 뇌가 없는 놈들이죠. 가들은 사회에 막 나왔기 때문에 겁대가리가 없어요. 나대다 보면은 막 지그들 편들이 막 띄워주고 지랄하니까 아마 어제 그 새끼도 뻔할 뻔짜라고 보배드림에 좌표를 찍었겠죠. 극우 뭐 하면서 이런 새끼는 뭐 민주주의에 저해를 한다 어쩐다 지랄하면 좌표 찍어서 지가 총대 맸을 거라고.
예? 여지 없어요. 이런 것도 고소 딱 넣죠. 보배드림 그 새끼들 바로 잠수 타요. 내 한두 명 본 거 아니거든. 그 보배드림에 벤츠 끌고 다니는 새끼들 있죠. 반이 신용불량자요. 그리고 반은 대포차요. 내가 한두 번 본 게 아니라니까. 가들 족보 조상급들을 내가 다 알고 있어요. 예. 그러고 요 또 골 때리는 또 이제 그 커뮤니티 중에 하나 좌세랄이라고 있습니다. 예, DSLR 클럽, SLR 클럽이라고 하죠. 제가 또 왕년에 좀 사진을 좀 찍었어요. 허세질이었죠. 카메라 석 대씩 걸고 다녔습니다. 예. 카메라가 바디값만 500만원, 600만원 하고 렌즈 싸값이 1000몇백만원 하는데요. 요 좋은 카메라로 하고 다니는 거는 저도 그랬어요. 레이싱걸들 빤스 찍는 게 답니다. 예, 풍경이나 별 이런 거 찍는 건 어려워요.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대체로 이제 DSLR을 사면은 만족도가 높은 것이 레이싱걸 모터쇼나 가죠. 이 새끼들 사진도 못 찍어요. 노출값도 잡지도 못해. 그래서 그 레이싱걸들 모터쇼 가면은 막 렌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막 대포 찍으면 꼭 그런 놈들이 이거 백팩을 매요. 시커먼 백팩에 안경 두꺼운 걸 쓰고, 예, 그런 새끼들이죠. 그게 더 심각한 자경화야. 예. 1DX 마크 2 들고 댕겼죠. 박준우님 돈 좀 있으시네. 예. 저는 니콘 유저입니다. 예. D4S 그리고 줌렌즈 3004 요 정도. 예. 카메라 뭐 엄청납니다. 줌렌즈 하면은 뭐 1424, 2470, 70200에 200 단렌즈, 300 단렌즈까지 있었어요. 니코로 아니면 취급을 안 해줬죠. 예. D4S를 썼습니다. 최근까지도. 예. 니콘 카메라. 근데 이게 결국 허세의 끝은요, 망해가지고 이거 제일 먼저 팔게 됩니다. 이거는. 이 SLR 클럽에서 동호회를 하잖아요. 70200은 기본이야, 기본. 1424, 2470, 70200, 200 단렌즈, 300 대포. 요건 기본이거든요. 예. 있어야 돼요, 요거는. 물론 삼각대는 짙죠. 예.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포스인지 알겠죠. 예. 허세 끝은 신용불량자지. Exactly. 예. 근데 이제 이게 SLR 클럽에서는 거기에 이제 또 이제 동호회별로 포럼이죠. 포럼별로 그레이드가 또 있어요. 캐논은 니콘 유저 욕하고 니콘은 캐논 유저 욕해. 그리고 요거 둘이가 소니 유저를 겁나 밟어. 근데 캐논, 니콘 할 것 없이 바로 어디서 밟혀버리냐? 라이카에 밟혀버리죠. 예. 라이카. 라이카 떴다 하면 다 아가리 닫아버려요. 예.
예, 맞습니다. 내가 SLR에도요, 그게 레벨업이 겁나 어려워요. 정회원이면 7레벨이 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. 나 7레벨이야. 예. 나 SLR 7레벨입니다. 예. 라이카는 바디 하나 2천만 원씩 하고 렌즈 하나 2,500만 원씩 합니다. 예. 그 라이카 빨간 거, 뭐 몇 대가리도 없는 요만한 라이카 하나가 요런 대포를 씨밥살 해버려요. 예. 렌즈도 탐론, 시그마, 요거 이제 서드 파티라고 합니다. 어렵죠, 오늘 내용이. 고급져요. 꼭 요런 서드 파티 탐론, 시그마를 캐논 L렌즈, 예. L렌즈 시리즈, 그 다음에 니코의 니콘의 니꼬르, 니꼬 렌즈, 요 렌즈 든 놈들이 금태 들어온 렌즈들이 막 서드 파티를 무시해. 그렇습니다. 아, 요거 6번입니다. 6번. 6번 아이언입니다. 6번. 6번. 제가 즐겨 때리는 6번 아이언입니다. 예. 그렇죠. 자세 한번 잡아봐요. 아이고, 오랜만에 잡아가지고 또, 내가 또, 뭐 또, 응? 제가 웃긴 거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? 자, 보세요. 야, 요거 조금 내려봐. 골프 연습장을 가면요, 여러 가지 자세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예? 여러 가지 자세가 있는데, 제가 이제, 아니야, 다리를 보여줘야 돼. 발바닥을. 요런 사람 꼭 있다 시리즈. 발바닥.
아,
자, 발바닥 보세요. 요거 제껴봐. 요거 제껴봐. 요거 치워봐. 그렇지. 자, 저 뒤로 가봐. 뒤로 가봐.
좀 뒤에서 찍겠습니다.
그렇지. 예. 자, 보세요. 요 발바닥이 포인트야. 자, 골프 연습장 가면 이런 사람 꼭 있다 시리즈. 요거 좀 치워봐. 치워봐.
네.
자, 여러분. 골프 연습장 가면은 우리 돈 많은 사모님들 중에 꼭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뭐냐면, 야, 발뒤꿈치 샷이라 그래가지고, 예, 발뒤꿈치 샷이라 그래서 골프 좀 치시는 분들 이것 좀 아실 거야. 이게 발뒤꿈치 샷이라 이제 연습을 딱 하러 가면 딱 이럽니다. 이제 남자들은 딱 가서 이러죠. 딱 서서. 그대로 예, 보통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잡죠. 이렇게 잡아요. 잡는데 이렇게 하는데 이 아줌마들 중에 꼭 이제 그 있죠. 발뒤꿈치 샷이라 그래서 연습 패드에 딱 올라가면 꼭 그런 사람이 있어. 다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딱 골프채를 딱 잡고 이 발뒤꿈치가 포인트입니다. 자기 지금 이제 겁나 심혈을 기울였다 이거. 그러면서 발을 이렇게 쪼입니다. 이렇게. 본 적이 있다. 본 적이 있다. 요거 발뒤꿈치 샷. 요거 아줌마들이 꼭 이래요. 그래서 다 이렇게 하죠. 이렇게.
딱 해가지고 이렇게 좋아. 이렇게 막 좋아. 연습장에 가면 꼭 이런 사람 있어요. 이렇게. 공 한번 때리려고 그러면 5분 걸려버려. 또 이렇게 하고 뭔가 자세가 마음에 안 든다. 그러면 또 막 이렇게 흔들어갖고 엉덩이 이렇게 흔들어요. 그래서 또 잡아. 또 잡아가지고 또 앞뒤로, 앞뒤로, <laughs> 앞뒤로 막 이래. 그래. 공은 안 때리고 발바닥만 쪼아. 또 이래. 아, 어깨가 넓은가? 또 이래. 또 해서 앞뒤로, 앞뒤로. 이런 사람 꼭 있습니다, 여러분. 예. 기가 막히죠.